네, 안녕하세요. 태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ENHYPEN 시즌 그리팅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 이거는 제가 진짜 뒷북이긴 하지만 <laughs> 찍을까 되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결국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또 ENHYPEN 영상도 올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올리기로 결정을 했고, 원래 제가 3개는 사진 않았고 하나를 구매했었어요. 그래서 특전 줄 때 하나를 구매하고 그때 제 최애가 안 나와서 최근에 제 시그 2개를 더 구매를 해가지고 어제 도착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총 3개를 사게 되었고 <laughs> 진짜 그냥 특전 줄 때 3개를 구매할 걸 진짜 완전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사면 특전을 안 주니까 너무 후회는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먼저 시즌 그리팅 내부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근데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오, 그다음에 뒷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거는 하나에 38,000원으로 알고 있고 아직도 품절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아직 품절이 안 됐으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아직 품절이 안 돼가지고 이게 약간 꺼내기가 어렵네. 꺼내고 올게요. 네, 일단 이렇게 꺼내주고 왔고, 꺼내기 전에 일단 먼저 특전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시즌 그리팅 예약 판매 때 줬던 특전입니다. 이거 너무 비치네. 이렇게 특전이 있고요. 이게 플레임이거든요. 액자처럼 이렇게 세우는 건데 이건 엽서고 제가 이거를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사용하지 못할 것 같아요. 되게 귀엽게 나왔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유광이더라고요. 이렇게 있고 이게 특전이었어요. 지금은 안 줘요. <laughs> 지금은 저도 이걸 두 개를 나중에 구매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특전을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특전은 지금 사도 안 주고 이거는 이렇게 앞뒷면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 사진을 더 좋아합니다. 제가 요 착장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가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이쁘긴 한데 저는 요 정원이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 이건 DVD예요. 이게 DVD가 보여드리면은 얼굴이 약간 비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아무튼 이건 DVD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랜덤인데 저는 제이가 나왔어요. 종성이가 나왔고, 이게 제가 그 학생증도 종성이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학생증은 제가 교환을 했어요. 교환을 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도착했습니다. 이게 어제 맞배송했거든요. 근데 오늘 딱 도착했어요. 저는 이렇게 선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등신대는 이렇게 나왔고요. 포토카드는 이거는 그냥 랜덤 아니고 이건 멤버 다 주는 그냥 포토카드예요. 이렇게 정원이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뒷면은 이게 멤버들이 다 적은 것 같더라고요. ENHYPEN 정원, ENHYPEN 희승, ENHYPEN 제이, ENHYPEN 제이크, ENHYPEN 성훈, ENHYPEN 선우, 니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예쁘죠? 제가 아일랜드 때부터 ENHYPEN을 좋아했는데 고민을 많이 했어요. 팔까 말까 파기로 <laughs> 결정을 했고, 이게 제가 데뷔 앨범 구매를 못했거든요. 왜냐면 그때 돈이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되게 후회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죠. 돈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커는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멤버들이 직접 그린 그림 같은데 <laughs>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게 생일과 그림을, 이게 소였구나. <laughs> 좀 강아지인 줄 알고, 올해 소 띄어서, 그럴 수 있죠. <laughs> 귀엽네. 이거는 다이어리고요. 이게 증사랑 학생증이랑 똑같더라고요. 이게 학생증 사진이랑 이렇게 똑같아요. 보시면. 저는 드보를 하고 싶은데 이게 학생증이 생각보다 굉장히 시세가 비싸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 최애를 뽑기 위해서 구매를 한 것도 있어요. 이렇게 시세가 너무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저는 띄엄띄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걸 구매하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프로필? 뭐라 그래야 되지? 아무튼 이런 것도 적혀져 있어요. 되게 예쁘다. 띄엄띄엄. 근데 제 개인적인 제 최애 사진이 있어요. 그거는 보여드릴게요. 제 최애가 정원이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이 착장과 이 머리와 모든 게 그냥 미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건 달력이에요. 이런 식으로. 진짜 귀엽다. 이 two shot 미쳤어. <gasps> 어떡해. 이게 설마 정원이가 2월이어서 이렇게 2월에 있는 건가? 귀엽다. 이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작게 사진이 있는데 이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귀여워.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벌써 시간이 6분대여가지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시그 구성품이었고요. 근데 이게 등신대가 생각보다 되게 크더라고요. 이게 투바투랑 비교했을 때 진짜 한 요만큼? 진짜 요 정도 더 컸어요. 이게 생각보다 등신대가 굉장히 커가지고 <laughs> 놀랐어요. 생각보다 되게 크더라고요. 이렇게 시그였고요. 네, 제가 두 개를 더 구매를 했잖아요. 거기에 누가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영상을 찍으면서 확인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궁금해서 <laughs> 바로 뜯었어요. 일단 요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누구 나왔더라? 아, 맞아. 이게 제이 풀세트가 또 나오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그 처음 시그 샀을 때도 JJ 이렇게 풀세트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JJ 풀세트가 딱 나온 거예요. 근데 진짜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직 시가 다 안 와가지고 교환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교환을 했었는데 교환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교환 안 했으면 제이가 두 개였을 거 아니에요. 등신대는 제가 아직 교환을 못 구해서 또 이렇게 제이가 두 개가 됐는데 제이는 제가 교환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두 개여가지고. 아무튼 이건 제이로 풀세트가 나왔고요. 이거는 누가 나왔냐면 제가 이때 진짜 되게 떨렸거든요. 왜냐면 이게 두 개가 같이 와가지고 이게 따로 배송하긴 했어요. 따로 제가 시키긴 했어요. 왜냐면 두 개를 같이 시키면 거의 다 중복으로 보내주거든요. 무조건. 그래서 제가 따로 시켰는데 하루 뭐지? 어제 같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또 종성인가? 생각했는데 딱 초록색인 거예요. 여기가 딱 초록색이어가지고 아, 진짜 종성인가 보다 하고 그냥 깠는데 정원이가 나왔어요. 심지어 풀세트로. 아, 진짜 이게 말이 돼? 진짜 그냥 이거 초록색 보자마자 아, 그냥 종성이네 이러면서 그냥 긴장 없이 깠는데 그냥 정원이가 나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이제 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정원이 안 나왔으면 더 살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정원이 풀세트가 나와서 더 이상 구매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등신대를 그 선우랑 정원이를 제가 갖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두 멤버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아, 그래도 이렇게 최애가 나와줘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아요. 정원이 풀세트가 나오다니. 근데 저는 좀 신기한 게 사면은 무조건 풀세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아, 이게 정원이 사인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너무 귀여워. 이게 제이 사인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느낌 있더라고요. 되게 멋있다고 해야 되나? 선우는 이래요. 이렇게. 아, 근데 진짜 정원이 사인 너무 귀여워. 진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았어요. 이렇게 모았어요. 아, 진짜 정원이 풀세트 나왔을 때 진짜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이제 더 이상은 구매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하나 정도는 더 구매하려고요. 왜냐면 성훈이를 모으고 싶어가지고 성훈이 게 너무 예뻐서. 근데 시세가 너무 비싸서 구매하기는 좀 무리가 있어가지고. 네, 아무튼 이렇게 나왔는데 네, 이렇게 해서 ENHYPEN 시즌 그리팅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